나는 이 식당 때문에 대만에 한 번 더 오고 싶다.
오.
오빠도지? 이래서 사람들이 이래서 키키키키 하는구만.
키키 키키 하는구나.
키키키키.
어? 야, 이거 좋다. 어떨, 어때요?
좋아요.
그리고 마파두부 하나 시키자는데 마파두부 하나 시킬까요?
네, 좋아요. 기대된다. 의외로 이런 데가 맛있을 수도 있어. 우리 입맛으로 되어 있어서.
그래, 맞아.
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한테 유명할 수도 있어.
어. 어디 한번 우리가 팩트 체크 해보자고. 이게 뭐야?
라즈지, 라즈지.
라즈지.
그게 뭐예요?
어, 고추 넣고 튀긴 거.
고, 건고추랑 닭고기?
우리 메뉴에 있었어요?
있었어.
어.
네.
향에 비해 그렇게 맵지 않다.
음.
음. 마늘이 매워.
고추도 그럼 같이 먹는 건가?
아니, 안 먹어.
음. 맛있다.
음.
피가 막 헤비하지 않고 바삭 가볍게 딱 씹혀가지고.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 맛있네.
이래서 사람들이 이래서 키키키키 하는구만.
키키 키키 하는구나.
키키키키.
어?
약간의 그건가? 중국 부추? 또 색깔이 다른데?
맛있어. 맛있어.
고추 있어 매워요?
어, 네네네.
됐어요?
고마워요.
난 지금 바로 꼽을 수 있어. 오늘의 베스트. 부추.
나도야.
진짜? 왜, 왜요?
그냥 맛있으니까. 음.
하나도, 어, 맵, 조금 맵구나.
음.
음, 맛있다.
야, 너 이거 안 먹어봤지?
음.
아, 매워.
이게 맵다고?
맵지. 이거 고추, 이, 이 고추가 매운 거지.
음, 그걸 거, 빼고 먹어.
음.
야, 이 빨간 고추가 미쳤네.
음.
너무 매워?
다 빼고 먹고 있어요.
너무 매워?
어.
어. 나 같은 사람들은 요거, 요 계란이랑 요거 먹어야 돼.
음.
파인애플, 아, 새우튀김.
어. 음. 계란찜 같아. 맛있어.
이건 해보고 싶어. 집에서. 응.
응, 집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
먹으면 안 되는 거 빼고는 다 먹었어. <laughs> 먹으면 안 되는 거. <laughs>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어쨌든 세트 메뉴는 괜찮은 거네.
이것도 그냥 되게
한국 사람들이 와서 시키기에는 딱 세트를 잘 골라 놓으신 거지.
어, 그렇지. 아주 좋은 거지. 그렇지. 어, 어.
뭔가 자극적이지도 않고 튀김이고 애들도 좋아할 거고.
근데 한 우리처럼 네 명은 와서 먹어야겠는데 세트 메뉴가? 세, 세 명?
이거 안, 세, 두 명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세 명?
오빠랑 나랑 둘이 먹을 수 있겠지.
이렇게 둘이 먹지.
어, 이렇게 다.
응.
응, 충분히 먹지.
풍족하게 먹네.
어, 그래서 밥이 두 군데 아닐까?
아, 그렇네. 어, 일리 있는 얘기네.
응, 맞아.
아, 맞네, 맞네.
어.
와우.
설이니까 이제 가족끼리 먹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아침을 사 먹는 문화가 있으니까 아침에 다 같이 사가지고 가서 먹을 것 같더라고.
어, 식구들끼리.
그래서 우린 계속 for here, for here 이랬더니 알겠다고, 자리 있다고.
오.
뭐가 닭발이에요?
얘가 이제 닭발이고 돼지갈비.
이게 닭발. 어, 이거는 갈비.
어.
어.
꼭 만두만 딤섬이 아니고 얘도 딤섬이야.
나는. 아,
딤섬의 뜻은 이제 점심이란 뜻이라서
진짜요?
팩트 체크 하나요? 야, 오빠.
팩체크해 진짜.
음, 이거 맛있다.
음, 그래?
음.
음.
좀 짧은 게 음, 맛있나 봐.
이거 맛있어, 오빠? 어, 이거 맛있다.
아, 이거 맛있다.
아, 완탕 하나 더 때릴 수도 있겠다. 왠지 이 집은 요리를 되게 잘하는 집은 아닐 것 같아.
그래?
어, 이런, 이런 음, dish들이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서. 이것도 오빠, 어, 이것도 베스트 중에 하나야.
그렇지. 어. 어.
어. This medium?
Uh, four people small.
아, four people small? 아, small one. And this is the small one? 그 다 블로그에 보면 엑소 비빔면 다 먹었잖아.
어, 좋아.
그렇잖아. 그치?
둘 중에 하나만 먹어. 당신의 선택은?
아, 나 진짜, 아, 진짜. 두두둥.
X.
와, 엑소소스.
제가, 제가 잘 보이나? 엑소소스.
우리 샀잖아, 엑소소스.
우리가 엑소소스.
그건, 어.
관자, 이거 거의 비슷하지. 이게 관자를 이렇게 말려가지고 안에다 넣는 거야. 이게 관자야. 실처럼 찢어진 게.
그래서 이제 술에서도 엑소가 프리미엄, 프리미엄 제일 비싼 건데 이제 그 소스를 이제 그 정도로 특별하다.
항상 하이 버전. 어, 제일 하이 버전. 이제 좋은 거다.
어.
어.
네, 넣, 넣고 비빌게요.
네.
자, 미리님 볶으세요.
네, 비빔면 할 거고요.
음.
좀 아까우니까 이렇게 살짝 알뜰살뜰하게. 양이 약간 좀 빈정상한다.
음.
한 젓가락씩 먹으면 없어.
아, 양이 많진 않다고 써있긴 했어.
그래.
수 같은 느낌이라서 부침했어.
음.
먹을 때 조금만 먹어봐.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야, 누가 이거 맛없다 그랬냐.
야, 맛있다.
음. 음.
오. 와, 고급진 맛있다.
음. 음.
야. 야.
너무 맛있는데?
그냥 통째로 먹고 싶다. <laughs>
오빠 이거 면을, 면이랑 사가서 집에서 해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해먹어야겠다.
음, 너무 맛있다. 면도 맛있어요.
야.
오빠, 감동이야?
드디어 찾았네요.
음.
찾았어?
찾았나요?
여기야?
여기다.
여기야?
딘타이펑 안 가도 된다.
드디어 만났다.
딘타이펑 안 가도 돼?
어.
오빠, 미쳤네. 이게 뭔 맛이야. 대박 사건.
와.
야, 이게 이거 열 판 먹겠다, 야.
나 너무 뿌듯하다.
야, 이거 혼자, 한, 이거 혼자 한 판 다 먹겠다. 혼자 한 판.
음.
그치, 오빠? 이거 혼자 한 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각 한 판씩. 각 하나씩.
와. 야, 오빠, 이거 딘타이펑보다 더 맛있는데?
와. 음.
음. 어차피 세 군데 다 가, 가보신 거잖아요, 두 분은. 딘타이펑, 티모안, 여기. 어. 근데 나 이것도 맛있어.
야, 그거 진짜 맛있어.
엑소.
오빠, 돼지국밥이야.
아, 그래?
어, 너무 맛있어.
국밥이네.
돼지국밥이지. 약간 중식풍에 살짝.
어, 근데 그렇게 향신료가 강하지도 않아.
어, 세진 않아.
없어, 거의 없다고 보면 돼.
약간 일본맛 라멘 국물이야.
음. 어, 맞아.
어, 그렇다,
마일드한.
음.
그렇다.
아, 야, 요게 누가 예약했냐? 야, 대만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여기가.
어.
오빠, 피날레가 좋다, 그치?
어. 자, 고기만두 먹을게요.
고기만두 먹어본대요. 네. 고기만두는, 어, 그래?
야채가 더 맛이 많이 나는데? 음, 고기만두 굳이 시키지 마시고.
이거 하나 누가 안 먹었어?
드세요.
미리 먹어. 괜찮아.
나 두 개째야.
나 두 개 먹었는데?
그래?
나 세 개 먹었나?
너 두 개 먹었어?
원래 하나 남지 않아요? 드세요. 네.
내가 그러면 네 개 먹었나?
제가 먹어볼게요. 근데 나
나중에 여기 증거가 다 나오니까.
네 개 먹었나 보다. 열 개인데.
어, 조용해.
여기 너무 맛있다.
응.
여기 너무 맛있다.
너무 좋은데?
야, 이거지, 이거. 이거지, 이거. 어, thank you. 와.
좀 시켜 먹어. 뜨거워. 찍어 먹, 찍어 먹든지. 어.
아,
아, 맛은 못 느끼겠다.
너무 맛있다. 나, 나 샤오롱바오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좀 시켜 먹어야겠다. 그래? 그 정도야?
어.
아니, 나는 샤롱바오.
아니, 왜냐면 이 새우 맛이 되게 새우가 뭐라 그럴까? 싸구려 새우가 아니야.
나는 이거 너무 맛있는데? 얘 이름 뭐라고?
야, 그치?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잖아. 내가 샤오롱바오보다 더 맛있잖아.
음. 그렇진 않은데 두, 둘이 달라요, 매력이.
응. 응.
이게 더 두꺼워가지고.
아무도 내 편이 없어. 음! 빨리 먹어봐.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아, 오늘 메뉴 다 맛있다.
요리 다 나온 거야?
아,
야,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긴급, 긴급, 긴급 상황 더 시켜야 돼, 더 시켜야 돼. 긴급 상황.
야, 이렇게 맛있으면 시켜야지.
더 시켜야지.
응.
어, 너네 뭐 먹, 아까 찐빵 먹는다 그랬나?
어, 그래.
어, 음.
이거, 이거.
맛있다.
음!
실패 없는 맛.
음.
오빠, 실패 없는 맛 중에서도 너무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다.
소스를 조금 해가지고.
난 여기만 새끼 오라 그러면 오겠어. Thank you.
어?
어,
어.
비치, 비치, 비치,
비치, 비치, 비치.
아, 우리가 두 개
비치.
비치도 오늘, 어.
시켰구나. 아.
어, 다섯 개. 파란색이네, 뭔가.
언니가, 어, 맞아. 초록색일 거라고.
근데 아까 샤오롱바오는 그냥 고기만 있는데 얘가 새우가 들어가 있더라고.
응. 음.
와, 이거 많이 뜨겁겠다. 연기가. 조심히 먹어.
어, 딱 봐도 새우가 있네.
음. 두 번째 먹어도 찐이야? 음.
음. 어, 맛있어.
어.
뭔가 좀 더 담백해.
맞아요.
응. 기름, 덜 기름져.
덜 짜.
응.
오빠, 이거 그냥 샤오롱바오보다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
응. 난 좀 기름진 걸 좋아해.
어.
아, 근데 너무 뜨겁다.
너무 맛있어.
나, 일, 난 일 등 샤롱바오.
와. 나는 이 식당 때문에 대만에 한 번 더 오고 싶다.
응.
음.
오빠도지?
버터를 녹였어.
버터, 설탕.
음. 어.
바로바로 나오네. 난 아는 맛인데 그치?
야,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 집은 뭐 하는 집이냐?
와,
다 맛있냐, 왜?
와. 야, 꼭 시켜, 야, 꼭 시켜야 돼, 이거.
아, 대만은, 어, 대만은 딴 데 갈 필요가 없다.
야, 일 인으로 급부상.
나 말 좀 하자. 대만은 여기를, 여기만 오면 되는데, 이 식당만 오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하나 더 먹고 싶다.
와, 이거 엄청 고소해, 냄새가.
<laughs> 벌써 다음 거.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야, 우리 대화를 안 들어. 알지?
음식계 교감이 더 중요해.
어.
우리와의 교감 두 번째.
우리 말 안 들어.
<laughs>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다.
맛, 그치? 너무 맛있지?
모양에서 나올 수 없는 그 연상되기 힘든
어, 어, 맞아.
제주도 초콜릿이잖아.
어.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먹으면은 귤 맛 나는 어,
감귤맛
응, 그치?
그런 느낌이야.
근데 제주도 거 초콜릿은 너무 어설프잖아, 맛이.
<laughs>
진짜 급 떨어진다, 야.
아니, 내가 먹어본 것 중에 표현하기가
어. 근데 얘는 완벽하게
비유 비유.
음.
너무 맛있다.
만들었잖아. 어, 오빠.
그 약간의 산미와 단맛과 그 겉에 그거의 고소한 맛.
나 여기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시켜 먹어보고 싶어.
어.
그치, 오빠?
먹고 싶어.
먹어보고 싶지?
메뉴가 엄청 많다.
어.
먹고 싶어.
근데 한 분은 저걸 피기만 하시고.
안녕하세요. <laughs> 본 적이 있어가지고.
응?
응?
본 적이 있대.
알고리즘으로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어가지고.
뭘 봐요?
어머, 유튜브.
이거를요?
간장 일 하시고 식초 삼, 일 대 삼이 샤오롱바오 드실 때 가장 맛있는 간장.
어,
간장이 일이에요?
간장이 일이에요.
아.
신기하네.
음, 반대인 줄 알았는데.
음,
음. 안 뜨거워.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어떤 맛이야?
다른 우육면은 먹어본 적이 없어갖고 나한테 육개장 맛이 많이 나.
어.
어.
육개장. 어. 고기를 한번 먹어볼까?
엄청 부드럽네.
십오 개국, 백칠십, 음, 백칠십일 개 매장.
십오 개국? 와. 와. 사람이 진짜 많았잖아. 그래서 나는 막 시끌벅적하고 사람들 막 미어 터지고 이럴 줄 알았거든? 근데 좌석과 좌석 거리도 공간이 좀 벌어져 있고 되게 조용하다. 오빠도 좀 먹어. 나 혼자 먹기엔 와, 그 추천해주신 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음, 먹어, 먹어. 음.
우리 둘이 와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네.
밥에다가 볶음밥에다가 이거 비빔만두 매운 소스 해가지고 드시면 진짜 맛있거든요.
오, 오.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계란 맛이 훨씬 강해. 완전 깜짝 놀랐어. 같은 음식 맞아? 아, 다른 음식 같아. 그거는 버터 맛이 엄청 강했거든? 근데 이거는 계란 맛이 엄청 강해가지고 나 순간적으로 다른 음식인 줄 알았어.
같은 건데 다, 약간 다른 느낌이야.
근데 다른 거 아닐까?
아니면 거기는 커스터드만 들어있는 걸 수도 있어. 진짜 계란 맛이 많이 난다. 많이 먹었다. <laughs> 많이 먹었다.
여기까지가.